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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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KTV 생활 정책의 리포터 정들레입니다. 여러분, 제 의상 딱 보이세요? 허, 둘, 허, 둘. 오늘 제가 왜 이곳에 왔냐면요. 바로 내 몸 챙기기 하러 왔는데요. 어떻게 내 몸을 챙길지 궁금하시죠? 여러분도 함께 저와 몸을 챙겨볼까요? 가보시죠. 허, 아, 둘.
산 좋고 물 맑고 공기 좋은 경기도 포천에 왔습니다. 오늘 제대로 내 몸 챙겨볼까요? 그 첫 번째는요.
지금 이곳에서 요가를 하려고 준비 중이신 것 같거든요. 아, 저도 옛날에 요가 좀 했었거든요. 저도 함께 참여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도 잠깐 참여해도 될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굳어있는 몸을 편안하게 깨우는 요가 수업입니다. 몸의 균형을 반듯하게 잡아주면 마음의 평균까지 반듯해진다죠? 그런데 저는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자세 잡기가 어렵더라고요.
제가 운동을 안 한 새에 제 몸이 많이 굳었나 봐요.
그래도 차분하게 따라가다 보니까 어느새 몸이 가벼워지더라고요.
이렇게 요가하니까 어떠세요?
제가 원래도 허리가 좀 안 좋았는데 요가를 하면은 골반 틀어진 것도 좀 잡아주고 요통에도 좋다 그래서 그러니까 시원하고 너무 좋아요.
이번엔 본능적으로 몸이 좋아지는 걸 해볼까요?
요가로 이 뻣뻣한 몸 좀 풀었으니까 되게 신기한 거 있거든요. 한번 가보세요. 오, 오, 어머, 오, 뭐야? 오, 진짜 신기해요. 오, 뭐야 이거? 오, 오, 오,
바다에 둥둥 떠있는 기분이더라고요.
오, 아, 거기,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laughs> 물이 막 마사지를 막 해줘요. 막 이렇게 옮겨다니면서. 그래서 너무 시원하고 너무 따뜻하고 어, 신기하다. 오! <laughs> 아니, 저 힐링 제대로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시원하게 바닷가에서 한판 놀았으니 이번에는요.
여기 사우나도 있어요. 나 땀 빼는 거 완전 좋아하는데. 가시죠.
쌓인 노폐물을 빼는 데는 사우나만한 게 없죠? 뜨끈뜨끈하게 몸을 지지면 세상 부러울 게 없죠.
아, 아, 이거 시원하니 좋네. 아유.
사우나를 하면 뭐가 제일 좋은 것 같으세요?
음, 땀도 많이 빠지고 몸도 개운해지고 요가 프로그램도 좋고 뭐 마사지라던가 사우나라든가 프로그램이 다양해서 너무 좋아해요.
내 몸 풀어주기 여기서 끝이냐? No no. 그럴 리가요. 피로야 가라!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데는 마사지가 끝판왕이죠.
어, 네, 어, 어, 선생님 거기 거기 어 거기요. 어, 네. 너무 좋아요. 아니, 저 오늘 너무 호강하는 날인가 봐요. <laughs> 아, 전 이런 촬영만 맨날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행복해.
행복이 여기서 끝이냐고요? 아니죠. 이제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아이고, 아, 아, 아이고, 배고파. 배고파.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봄에는 야외에서 굽는 바베큐가 진리죠. 지글지글 노릇노릇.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게 웬 호텔식 뷔페냐고요? 정말로 이렇게까지 나올까 싶을 정도로 최고의 식단이 한상 차려집니다. 여러분, 이곳이 어딘지 궁금하시죠?
아니, 도대체 이곳은 어떤 곳이길래 이렇게 서비스를 끝내주는 거예요?
여기는 경기 포천 공공산후조리원입니다.
이 산후조리원이 엄청 비싸다던데 제가 여기 서비스를 보니까 엄청 비싸지 않아요?
음, 경기도와 포천에서 지원을 해줘서 이 주에 백육십팔만 원이고요. 보건복지부에서 정한 감면 대상자한테는 팔십사만 원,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인터넷에 입소문 나서 난리랍니다.
아니, 맛있는 폭립도 있고 탕수육도 있고 팔보채도 있고, 아니 몸에 좋은 전복도 있고, 내 생일이다. 오늘 여러분 모두 산모님이시라면서요? 네. 저도 어떻게 껴서 잠깐 식사 좀 해도 되겠습니까? 네.
우리 산모님들 표정만 봐도 얼마나 맛있게요. 포천 공공산후조리원 후기에서 빠지지 않는 게 바로 식단이라는데요.
산모님 어떻게 입맛은 맞으세요?
너무 잘 먹어서 살쪄서 나갈 것 같아요.
어머, <laughs> 그래요?
지은 지 얼마 안 돼서 너무 깨끗하고 깔끔하고요. 시설이 넓으니까 그냥 한 바퀴만 걸어도 자연스럽게 운동되는 것도 너무 좋고 음식도 잘 나오고 신생아실 선생님들이 진짜 친절하세요.
셋째 맘이거든요. 그래서 신랑이 여기를 찾아보고 인터넷 찾아보고 가격적인 메리트가 너무 크다, 혜택이 너무 좋다 해가지고 이제 이런 조리원이 이제 전국적으로 많이 생겨가지고 이제 산모들이 이제 편안하게 가격 걱정 없이 이제 애를 낳았으면 혜택을 많이 누렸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우리 아가들은 어떻게 지낼까요? 아유, 그냥 쌕쌕 잘도 자네요. 이곳의 아가들은 우리 선생님들이 불면 날아갈까, 만지면 깨질까 소중하게 보살핌을 받습니다.
아이들은 어떤 돌봄을 받나요?
아, 저희는 항온항습기가 유지되어 있는 깨끗한 환경에서 경험이 많은 선생님들이 그 감염 관리를 철저히 하면서 이십사 시간 동안 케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산모님들이 지내는 방은 어떨까요? 글러브하우스 공개합니다.
라라라라라. 어머! 아니 화장실은 왜 이렇게 넓은 거야 이거?
정말 넓죠? 침대는 앞이 뻥 뚫린 창문 view랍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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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여기 인테리어부터 정말 모던하고 깔끔한 게 정말 이거 완전 호텔 아니에요? 그리고 너무 쾌적해. 너무 좋아.
여기서 끝이냐? 아닙니다. 평생에 한 번뿐인 우리 아가의 소중한 사진도 전문 사진작가님이 찍어주십니다. 아구, 인형이 따로 없어요, 인형이. 그런데 여러분, 일반 산후조리원이라면 이 돈에는 상상도 할 수 없다는 거 알고 계시죠?
아이와의 첫 순간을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뜻깊고 좋아요.
나라에서 지원을 받아서 그런지 이제 뭐 다 잘 해주시더라고요. 서비스 같은 것도 다 좋고 정말 만족하고 있어요.
네.
네.
공기 좋고 맑은 곳에 이렇게 산후조리원을 지으신 이유가 있을까요?
예, 사실 우리 포천시는 수도권에 있으면서도 인구가 감소하는 인구 소멸 관심 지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아, 이러한 것이 좀 안타까워서 저희 지역에 정말 산모들이 이용하시면서 좀 가계, 출산 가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서 이런, 이런 것들이 또 순기능으로 작용을 해서 출산을 좀 장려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시설이 필요하다는 판단에서 이곳에 산후조리원을 건축하게 됐습니다.
산후조리 고민 고민하지 마.
아기들 건강 저희가 지킬게요.
산모님 건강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경기 포천 공공산후조리원이 책임집니다.
책임집니다. <laughs>